자, 끌고 가기 전에 보는 거.
잡으세요, 잡으세요. 저 밀쳐졌던 분이랑.
저는 오늘 대한민국 건축가의 양심.
오케이, 됐습니다. 아까 다 찍었죠, 이거. 자, 저기 뒤집을게요, 이제.
뒤집을게요.
자, 보이는 거야. 창민, 창민 있어요.
네.
하나.
자, 플래시.
둘,
플래시 해주세요, 플래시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좀 더. 이제 여기로 더.
어.
어디 어디 가실 거예요?
자,
저는 지금 음행입니다.
우리 카트 이따가 요 안에 넣어놔, 이 안쪽으로 넣어야 된다.
저 쓰레기 치워줘,
또 찍어야 돼.
마누시아로. 네.
아. 강남 신도시 부지에 소나무를 뽑은 사람은
큐.
지금 뭐 하는 거야? 이 손 안 놔! 아버지!
지금 뭐 하는 거야?
갑자기야.
하지마 이 새끼야. 뭐라? 아니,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 뭐 이 정도만 하세요. 큐.
이 손 안 놔! 아버지! 아버지!
마! 얘 뭐 개새끼야! 야! 너 이런 자식아! 빨리 와!
용건이 뭡니까?
뭐라 뭐라?
무슨 짓거리가 있는 거야?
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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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트.
뒤에서 뒤에서.